반갑습니다. 킹카푸입니다. K8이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죠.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고 어떤 옵션을 선택하는 게 괜찮을지 킹카푸 뇌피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표를 보시면 과거 가격표에 비해서 신형 가격표에 빨간색으로 없던 게 생겼던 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블레스 라이트부터 한번 보면 차로 유지 보조 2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현대라면 스마트 센스, 기아라면 드라이브와이즈에 해당하는 그 기능들이 기본 포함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브와이즈가 또 선택사항에 나와 있거든요. 선택사항에 나와 있는 것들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등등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이걸 추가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노블레스 라이트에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드라이브와이즈를 또 추가한다는 건 도대체 뭔 말이지? 처음부터 어이가 없네. 반갑습니다.
네네.
문의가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네.
K8 새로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노블레스 라이트 기본 등급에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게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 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선택하는 게 따로 있는데 드라이브 와이즈 내용도 거의 동일해 보여서요.
예. 기존에 드라이브 기능이 돼 있다 하더라도 스마트 크루즈는 돼 있지만 뭐가 안 되냐면 후측방 차선 바꿀 때, 그리고 후방 교차 뒤로 백할 때,
네. 네. 결론을 내보면은 기본 사양에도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는 있지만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으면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하고 측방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러니까 자동으로 브레이크 밟아주는 게 포함이 되면서 반자율 주행 옵션 하는 것도 운전자 스타일에 맞게 좀 더 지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예, 예. 연동하는 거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럼 안 넣어도 반자율 주행이 되기는 되는 거네요.
그리고 예, 반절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하는 거는 차로 변경까지 되는 거거든요.
네.
내가 핸들을 잡고 깜빡이를 켜면 차선 변경이 허용된 구간에서 차선을 바꿔준다든지, 그리고
네. 그건 또 안 넣어도 되기는 된다는 거죠.
그거는 안 되죠.
그럼 결국 HDA 1, 2 때의 차이와 똑같다고 느껴지긴 하네요. 자, 오케이. 여러분, 제가 답답했는데, 기아 <laughs> 대리점에 전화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확인했습니다. 얘는 반자율 주행 1 같은 그런 허접한 건 아니야. 드라이브와이즈를 선택 안 하더라도 1인데 좀 더 나은 1인 거야. 그러니까 차선 변경 같은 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주 옛날에 얘기하던 그 반자율 주행 그게 들어가 있는 거고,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으면 차선 변경도 되고, 이제 앞에 차가 갑자기 끼어들었을 때, 갑자기 차가 빠져가지고 공간이 비었을 때 확 가고 하는 그게 이제 디폴트 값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운전자 스타일에 맞게 애가 학습을 한다, 뭐 그런 뜻입니다. 거기다가 중요한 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뭐 후측방, 후방 충돌 방지 보조. 이게 뭐냐면은 골목에 가다가 내가 뭘 못 봤다, 애가 지나갔다, 브레이크 자동으로 콱 밟아주는 거 있죠. 그게 이제 기본 사양에는 안 들어간다는 건데 아주 중요합니다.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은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어야 된다는 뜻이고, 저처럼 내가 알아서 운전을 하고 반자율 주행도 내 손과 발을 조금만 편하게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넣어도 된다는 거죠. 물론 제가 노블레스 라이트를 선택할 리는 없겠지만 어쨌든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는 그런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중구난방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확실하게 어떤 차이다 와닿기가 힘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드라이버와이즈를 넣으면 된다. 오케이? 자, 노블레스 라이트 뭐 바뀌었냐? 파노라마 curved 디스플레이, supervision cluster, 옵션을 넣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간지나는 실내의 디스플레이 옵션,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이거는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 제조사에서 말하는 거는 K8 정도 급이 되면 이제 제네시스 맨치로 허접하게 그게 안 들어간 차량은 허용하지 않겠다. 기본적으로 간지나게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무조건 넣고 차를 타셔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도 이 하이패스라고 해가지고 카드를 안 넣어도 되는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간 것 같고, 뒷좌석 시트 벨트에 버클 조명, 풋 램프, 다리 쪽에도 램프, 이런 사소한 것들이 들어가면서 확실한 고급화를 꾀했다. 그랜저하고 경쟁 안 하고 이제 G80이랑 경쟁하겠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선택사항이었는데 무조건 들어갔다. K8 정도 타는 사람이면 내비게이션 없이 타는 그런 건 허용하지 않겠다, 그런 뜻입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요즘 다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넣어주면서 가격이 얼마가 올랐냐? 400만원 좀 안 되게 올랐다. 300 얼마 정도, 380만원 정도. 그럼 이 들어가는 사양을 봤을 때는 나쁘진 않다. 살짝 올랐다. 가격 올랐다고 욕할 정도는 아니다. 하지만 옵션을 다 때렸을 때 기준으로 우리는 생각하니까 가격이 너무 좀 마음에 안 들긴 하겠지만 어쨌든 또 보겠습니다. 노블레스까지 가면 이제 측방 주차 거리 경고, 측방 주차까지도 거리에 대한 경고 띠띠띠가 전방 센서처럼 생겼다는 거죠. 진짜 고급차가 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18인치 휠 타이어를 넣어주고, 기본은 원래는 17인치였거든요. 18인치는 옵션이었지만 노블레스 정도 되면 18인치는 타줘야지, 이런 식으로 각 등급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에르고모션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야, 이런 것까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너무 과한 게 아닌가 싶지만 이거 필요 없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안 넣으면 후회하고, 이걸 안 앉아봤으면 후회 안 하고, 그런 옵션이니까 에르고모션 시트를 안 앉아본 분은 끝까지 앉지 마시고, 한번 앉아본 분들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듀얼로 들어가 있고, 디지털 키 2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말 나온 김에 다시 말씀드리면 디지털 키 2는 아이폰은 11, 12 이상 전부 다 가능히 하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기본 모델은 안 돼요. 23, 24 기본 모델 안 돼. 플러스 울트라부터만 디지털 키 2 ultra wideband를 쓸 수 있습니다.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요거 때문에도 옵션 사양에 대해서 고민한 분들이 많았는데 여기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다. 후진 연동 자동 하향 아웃사이드 미러, 이거 수입차보다 훨씬 국산이 낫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아주 훌륭하다. 이제 시그니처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시그니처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가장 높은 사양이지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기본으로 딱 넣어줬다. 왜냐면 제가 K8 리뷰를 했을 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없었는데도 장점과 단점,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한 것들이 있었는데, 댓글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를 타봐라, 타보고 씨부려라, 마음대로만 안 타보고 씨부리지 마라, 그런 댓글이 참 많았단 말이죠. 이제 시그니처를 협찬 받으면 저도 한번 타볼 수 있겠네요. 앞좌석에 발수 코팅 글라스, 유리에 발수 코팅해서 나오니까 이제 불스 원샷 같은 발수 코팅제 파는 사람들이 안 좋아할 것이다. 지능형 헤드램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이 옛날에는 엄청 많았어요.
드라이브와이즈도 노블레스냐 시그니처에 따라 내용이 달랐고 헤드업 들어가고 Meridian 프리미엄 사운드 컴포트 프리미엄 스타일 뭐 이 등등 많았는데 추가 옵션이 아주 간소화됐어요. 휠을 20인치로 넣냐 마느냐, 그 다음에 오디오 Meridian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예전에 옵션에서는 Active Noise Control이 안 써 있었는데 요번에 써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나아진 기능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도 84만원에서 109만원이 됐으니까 제네시스에 들어갔던 Active Noise Control을 똑같이 해주는 게 아닐까, 같은 회사니까. 그러면은 25만원 더 내고 할만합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스타일 1, 2 순차 점등 turn signal, 이거 아우디처럼 주르륵 주르륵 램프 나오는 그거를 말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그 다음 프리미엄 선커튼하고 뒷좌석 통풍까지 들어가는 거. 요게 이제 2열 컴포트라고 하면 에르고 모션 뭐 마사지 시트 이런 거 막 묶여있는 그런 느낌의 옵션인데 요것만 딱 빼가지고 109만원이니까 좀 비싸긴 하지만 뒤에 사람을 많이 태운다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어르신이나 뭐 클라이언트를 태우는 게 아니면 굳이 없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스마트 커넥트 빌트인 캠 2에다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필요 없어, 지문인증 시스템 필요 없어, 다 묶어놨단 말이지. 근데 이게 54만원이야. 그럼 할만하지. 빌트인 캠 2는 정말 괜찮아요. 녹음까지 되기 때문에 싸제 블랙박스가 이제 하등 필요 없어지는 거니까 아주 괜찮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옵션은 어떻게 되느냐, 시그니처 가야겠어. 일단 시그니처에다가 선루프 넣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넣고 Meridian 넣고 드라이브와이즈 넣고 스마트 커넥트 넣고, 저는 프리미엄 빼고 다 넣겠습니다. 하나만 빠지면 아쉬우니까 시그니처에서 풀옵션을 하겠다. 그게 킹카푸 스타일입니다. 자, 시그니처 블랙은 뭐냐? 시그니처 블랙 전용 칼라, 그러니까 뭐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랬던 것처럼 이런 몰딩이나 이런 것들을 블랙으로 들어가는 거고, 다만 외장이 인터스텔라 그레이 고정에 내장은 deep sea navy 투톤 단일 사양으로 운영됩니다. 산타페의 블랙 잉크가 블랙 시트밖에 선택할 수 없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운영되는데 잘 선택했다고 봅니다. Deep sea navy 투톤 예쁘고 블랙 모델인데도 외장을 블랙으로 하지 않고 인터스텔라 그레이로 했다는 것에 아주 센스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내는 조금 아쉽다. 실내는 조금 선택하게 해주지. 좀 그렇다. 라운지 브라운 투톤 인테리어가 엄청 예쁘네요. 그리고 베이지 투톤 인테리어 하고 라운지 브라운 이 두 개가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시그니처 블랙을 하실 분들은 deep sea navy 나쁘진 않지만 선택권을 뺏었다는 것에 조금 아쉬움이 있다. 외장도 생각해보니까 화이트에 블랙 파츠를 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건데 이 선택권을 뺏어버리는 게 많이 아쉽네요. 하이브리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터보 하이브리드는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출력면에서 성능면에서 연비면에서도 더 큰 기대를 할 수 있겠다. 다만 가솔린하고 비교했을 때 기본 가격이 3,700에서 4,300이 되는 거니까 졸라게 많이 비싸다. 500만원 이상 비싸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많이 아쉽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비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차가 더 좋으니까 그 가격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옵션 구성은 가솔린이랑 똑같을 거예요. 한두 개 뭐 다를 수도 있겠지만 별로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풀옵션을 계산 한번 해봅시다. 하이브리드 풀옵션이면 시그니처 블랙은 안 한다고 치고 5,671만원. 야, 이거 많이 비싸기는 한데 제 예상보다는 금액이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G80 말고 요거를 선택할 수도 있는 어떤 선택지가 확실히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가격 차이하고 브랜드 value를 봤을 때 G80하고 경쟁한다고 봤을 때 가격 면에서 우월하지만 결국에는 가격 때문에 G80 대신 K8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가성비가 아주 좋을 것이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후륜을 좋아하니까 G80을 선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전륜이 실내가 훨씬 넓으니까 이 차가 휠베이스는 똑같아요. 페이스리프트니까 앞뒤로 그 코하고 똥구멍만 살짝 늘어났단 말이죠. 그래서 그랜저보다 덩치를 좀 더 키운 거예요. 디자인도 약간 그랜저스러워졌지만 아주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K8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킹카푸의 특별한 코너 장기렌트로 하면 그래서 얼마가 나오냐 한번 보겠습니다. 뭐 사람마다 신용마다 소득마다 재직 상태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가솔린으로 해가지고 노블리스 라이트 이 기본 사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스타일, 순차 점등 turn signal 요것만 넣고 드라이브와이즈 요것도 안 넣는다 하자. 최고 가성비 모델로 60개월에 2만 킬로 기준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을 듣고 똑같은 사양으로 어디 영업사원한테 의뢰했는데 이거보다 좀 많이 비싸다 그러면 눈탱이 맞은 거예요. 그러다 킹카푸가 제시하는 금액 그대로 달라고 찡찡거리는 것도 조금 무리가 있어요. 영업사원들도 먹고 살아야죠. We are the world, 같이 먹고 삽시다. 무보증 기준으로 55에서 58 사이, 보증금 40%는 75,000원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보증금 40% 기준으로는 48에서 한 50만원 사이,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요청하는 차량 옵션에 대한 간단한 노가리와 월 납입료를 알려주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전세계 스테디셀러 3 시리즈의 리뷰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